안녕하세요, 미스터 매디입니다. 오늘 리뷰할 것은 휴지 허미트, 메탈 슬러그 모두 다 아시죠? 아, 모르는 사람도 있으려나? 아, 어쨌든 Run and Gun, 달리면서 총 쏘는 게임 메탈 슬러그라는 게임이 있습니다. 그 3편 게임에 나오는 첫 번째 보스 휴지 허미트라는 거대개를 리뷰해드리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거대 개죠? 이 탱크가 주인공들을 파괴시키는 그런 부분인데, 이 탱크가 사실 악당들이 장착한 게 아니라 이 개가 방사능 때문에 갑자기 커지면서 이렇게 들어가서 된 거기 때문에 얘가 소라게인 거예요. 악당 잘못이 아니라 이 소라게가 알아서 들어가서 생긴 일입니다. 그 다음에 이 다리가 있어요. 다리도 만들었는데 이렇게 끝부분은 부서지고 있는 걸 표현했고요. 그 다음에 주인공들은 이렇게 프린팅을 해서 여기다 붙인 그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. 이 친구 뭐였지? 마르코였나? 이 친구랑 그 다음에 이 친구 해서 같이 넣었고요. 이 친구가 발사를 하고 이 친구는 여기서 이미 몇 번 쏘고 도망치는 그런 모습을 표현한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가 몇 번 맞으면은 이 또 단계가 어려워져서 여기 대포가 두 개 나와 있잖아요. 이게 어떻게 잠깐만. 됐다. 이 부분이 갈라지면서 거대 대포가 하나 더 나옵니다. 쾅! 이게 최종 단계인 거죠. 이렇게 해서 여기서 거대한 폭탄을 뽕 발사하죠. 근데 사거리가 얼마 길지는 않아요. 이렇게 해서 거대개가 주인공들을 덮치는 그런 스토리를 표현했죠. 아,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머신건이라고 되게 좋은 총 들고 있는데 도망가고 있어요. 이렇게 거대한 개가 있죠. 그 다음에 이 개는 움직이지 않습니다. 보시다시피 아이클레이로 만들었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고 이것도 번호판이 있어요. 6534, 아니, 43. 그 다음에 여러가지 그려서 디테일을 넣었는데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. 이렇게 커다란 휴지 허미트가 나왔습니다. 바닥은 별거 없지만 이게 탱크라는 건 알아두세요. 탱크입니다. 바퀴도 있는데 다 파괴됐고 뭐 이렇게 가스도 나오는 부분도 있는데 탱크예요, 탱크. 아마 이 부분이 들어가는 부분일 거예요. 이거 대포 들어가. 대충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 바이바이.